아니 밖에 왜 이렇게 추워요. 와 씨. 너무 늦었네요. 지금 제가 약속 시간보다 지금 좀 늦게 왔어요. 빨리 가서 먹어볼게요. 이거 부침개예요?
아, 이게 연탄불이라서 불 조절이 안 돼.
아니 처참한데?
관종이어가지고. 아니? 근데 끝인데?
아, 다행이다.
오늘은 간수다. 아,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없어졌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꼼장어 먹고 지금 어디 가는 거죠?
We go to 수영, swim.
다시 찍어야겠다. 네, 저희 지금 꼼장어 먹고 어디 간다고 했죠?
아니, 텐션이 너무 낮잖아.
그 민폐잖아요.
아, 그건 그렇지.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수영역에 가고 있어요.
2차 갑니다, 2차.
저기 문 연거.
어? 여기에요?
이 조명
오, 조명 뭐야? 정육점 같아. 뭐 여기 못 찾겠다. 아, 의자 넓다. 잘 나온다. 이야, 기가 막히게 나오는데 지금? 여기 보세요. 어?
웰컴 드링크.
오.
근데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이게 복순도가?
짠.
막걸리 샴페인으로 해요. 막걸리인데 맛있어.
사기다.
맛있죠?
복분자랑 막걸리랑.
음.
근데 끝맛 하나도 안 쓰고 새콤해가지고
맞아, 맞아.
새콤달콤 맛 나.
엄청 부드럽고, 그죠?
새콤달콤. 감자 술입니다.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한잔 할까요? 맛있겠다.
안주 나오기 전에 한 병 비우겠어. 짠.
장난 아니지.
감자 냄새 안 나는데?
그러니까 감자 냄새 나.
한 개도 안 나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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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감자 먹는 느낌 나는데 완전히? 생감자.
향이 나.
지금도 나, 지금도.
나 맴도는데?
지금 여기 느낌이 생감자 먹은 느낌이야. 오, 방울토마토로 해서 나오네.
응.
이름이 뭐예요, 그거?
주향이오.
주현 2호?
주향이오.
예?
잔이 왜 이렇게 가벼워?
짠하자. 이거 찍어도 짠.
짠. 여기에요, 막.
아, 여기.
오, 이게 향이 확 와.
뭔가 사과 향 나면서 도수가 세니까 확실히 확 하는데 냄새가 좋은데?
맛있다. 맛있네, 맛있네.
우와.
신난다.
내 감이 왔어.
왜요?
내일 난 없겠다. 나는 없음. 내일 난 안 살아있어.
오케이. 나 내일 출근해?
맞아요.
와, 최악이다. 배터리 없다 하지 않았어요?
갈았죠.
아.
배터리 3개나 있지롱.
우와.
와,
해링.
신난다.
혹시 제가 억지로 끌고 왔나요?
아이, 전혀요, 전혀.
맞나요?
전혀요. 아이.
혹시 오늘도 런할 생각인가요?
다 왔다. 아, 저는 적당히 저는 근데 마시다가 진짜 죽을 것 같을 때 이제 도망갑니다, 저는.
아, I don't
이모, 저 오늘도 왔어요.
I don't like soju.
이모.
좋다. 됐다. 이게 저희 회사에서 만든 캐릭터.
맞아요.
어제도 말했나요?
네.
오.
<laughs>
<laughs> 아, 제가 필름이 이렇게 끊기면은 앞부분까지 확 다 끊겨요.
네. 아, 번져요, 그냥 아예.
네, 그래서
아, 전 마시면 계속 다 섞어 먹어가지고.
음,
처음에는 맥주 마셨다가 와, 안 되겠다. 막걸리 먹고. 그래서 편의점 가서 소주 사오고.
음, 음.
그럼 이제 그때부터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이제 그 아침에 일어나면은 문 열면 치킨 있어요.
있어요. 저도 있어요.
취해가지고 <laughs> 뭔지 알죠?
맞아. 문 열었는데 피자가 왜 있지?
와, 진짜 맞아. 나 얼마 전에 있었는데 침대에서 눈 떴는데 눈앞에 피자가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있어.
그래서
왜 이렇게 식욕이 왕성해지는지?
저도 취하면 계속 뭐 시켜요.
응.
그것 때문에 살찌는 건데. 아.
한 번쯤 살을 쫙 빼보고 싶어요.
오, 저도 그 얘기 맨날 하는데 완전 말라보고 싶은 거예요.
음.
그냥 한번 왠지 소식하고 싶고. 절대 안 되지만.
음.
와, 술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재밌게 놀았고 재밌었습니다. 오랜만에 좀 진탕 마신 것 같네요. 그러면은 어쨌든 아마 다음 영상은 제주도에서 이제 뵐 것 같은데, 제가 또 올레길 걷는 걸 위해서 좀 몸조리 잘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laughs>